힉!
오늘
성비야.
안 했어.
아, 너 A팀이구나.
무시였어.
화이팅!
내가 빨리 여자
주식 화이팅!
네? 잘 되고 계신다는
치고 여자.
빨리 시작했다니까.
벌써예요? 몇 살이죠?
와, 씨, 개나무.
그애가? 4년생 밖에 쓰레기 같은 거. 먹고 버릴 거야. 형은 비율이 좋아. <laughs> 씨발 집중해 내 말해.
다 왔어요.
우리 왜나 안 줘 나는 커피?
이따 끝나고 마셨다. 다 너무 좋아요.
센스껏 너가 퇴근할 때 갖고 올 줄 알았지.
골이다.
퇴근할 때 가져왔으면
바로 리그냐? 이거 리그야?
퇴근할 때
오늘 싹 다 리그야.
승현아 이거 리그야?
오늘 싹 다 리그 아닐까요?
골 돌아간 거야 방금?
네. 저는 때릴 것 같았어요.
지는 다. <laughs> 넌 모르는 게 없네.
아, 진짜로 여기서. 저는 진짜 모르는 게 없죠.
오늘은 어디 가셨어요?
오늘? 하나 오버. 걔 10 언더다.
승현이가 형이야?
형이죠. 훨씬 형이에요.
모르시네.
승현이 형 훨씬 형 아니에요?
몇 살이지?
저 29이에요.
3살. 딱 저희 터울이네요.
아, 조용히 하고 심판.
3, 3, 4.
범민.
저랑 동갑이에요. 애가 좀 철부지 같아도 애기 아빠입니다.
맨날 다르는데. 진짜로? 어디가?
저기 A팀이다.
아, 형 이거예요?
가운데 가운데.
오, 발라 씨.
바로 넣었다고?
밖에서
안 그랬지. 관심 없구나. 오, 우리. 화이팅 화이팅.
C팀 이겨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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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좋다. 태자 수비 좋아.
나 방금
대성인데 대자라고 불러.
방금.
너 존나 튀어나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어디 저기.
성규. 아, 아니야. 아, 무싱했어. 일장 1, 1 마이너스 1점 담배 피고.
상규야.
마이너스 2점.
그 다음에 맞다면서.
문신 있어.
Oh my god.
쥐는 씨발 지 여자친구는?
제 여자친구도 탑 찍고 담배 펴요.
즐라탄이냐고.
마이너스 2점. 근데 오늘 잘 웃었어.
8점이나 많아.
잘 웃었어. 플러스 5점. 내 얘기 잘 웃었어.
오늘 만났어?
아니, 저번에 한 번 만나고.
연락하고 있지 않아?
뭐야,
형, 이거 근데 아예 끝나고 한 번에 마시는 것보다 마실 사람 먼저.
이따 주말에 하자.
오, 와우!
아니, 어차피 여기서 13분에서 끊어주면 돼.
오늘
16.
여기서 끊어주면 된다고, 13분.
시간 보고 있지?
시간 가고 있지.
응.
시간은 항상 가지.
와, 4분인데 두 골
시간 항상
야, 얘들아.
나왔어?
기운 내.
맞아 그게? 화이팅 화이팅!
야, 이제 첫 경기야.
아, 목이 있는 것 같아.
더 움직여야 돼.
뭐지?
같이 뛰어야 돼.
<laughs> 어?
저희 누구랑 해요, 형? 저희?
우리 다 해.
나 이 다음.
우리는 A팀이랑 한 경기, C팀이랑 두 경기.
아니, 이 다음.
야, 목이 너무 많다.
그 다음.
이 다음에, 아, 나 그거 올려놨는데.
아따, 목이 있는 것 같아.
지금 너 안 보냐, 그거 보내는 거. 씨발 거. 아, 뭐 내가 뭐 다 말해줘야 돼. 다 올려놓고.
형 팀장 아니십니까? 아, 예, 진이 형 대신이잖아요, 오늘.
나 아니요. 내가 진이 형 대신이야. 어제, 저번 주에 진이 형 대신.
풀어 풀어 움직여야 돼.
그럼 오늘 누구예요, 팀장?
몰라.
저예요? 나이스이죠.
아, 너야, 너.
저네요?
너 뭐하냐, 씨발.
필드 안에 들어오면 형 제 말 무조건 따르십시오. 오늘 무조건 채찍입니다, 형.
좀만 받아라 와봐 봐봐.
까비.
공이 너무 빨라.
괜찮아, 괜찮아.
공을 못 따라가겠어.
레퍼 너무 많아.
H로 해.
아니, 근데 해가 지면 진짜 빛 위로 올라갈 거야.
그것까지 해야 돼?
아, 일리 있는데요.
김민혜 형이.
3은요.
어이.
너 이런 새끼였나? 아니야.
아따, 목이 있는 거.
더 뛰어야 돼!
아, 날파리 미쳤다.
아니, C팀이 멤버가 좋은데 왜 맨날 지지?
그러니까. C팀 멤버 좋거든?
좋아.
어.
완도 막아, 완도!
근데 형 친구분 오셔가지고 그 전에는 홈 루이스 아니고 없잖아.
A팀이요?
아니 C팀.
골 게터가 없긴 해. 근데 우리 팀도 마찬가지야. 건민이 없으면, 그러니까 건민이 없으면 우리도 늘 리가 없어.
형님 있잖아요. 형 있잖아요. 형.
준식이 형 있잖아요.
It's me.
아, 진이 형이 많이 났지. 우리는. 맞아, 진이 형이 진짜 많이 났.
아, 잘생겼다.
누구? 어?
현장.
진짜 잘생겼지.
죄송합니다.
현덕이 새끼야, 임마 자식아. 딱 오늘
오케이! 어, good, good!
나이스 나이스.
야, 방금 턴 좋았다.
범비 오늘 미션 준다. 현덕 도와보라.
누구한테요?
현덕이한테.
그런 미션을 줘. 아, 골 넣으라는 건 줄 알았어. 아니, 미션 줘.
저 천덕이 형이랑 친해요.
아니.
어? 난 소리 하지 마. 씨발, 쟤는
니 존재를 몰라. 그 앞에 말했냐, 니 입 터진 새끼라고. 다 그래, 유홍이가 누구냐 하면 입 터진 새끼라면, 아.
아,
아구창 터진 새끼.
<laughs> 그래야 알아.
준식이 형 짝꿍이요? 준식이 형 어디 갔지?
또 킵하고 있어. 좋아. 아이고.
아, 골잡이가 키퍼 있으니까 골이 안 들어가네.
몇 분 남았냐? 근데 심판 20분에 그렇게 많이 봐.
몇 분까지냐?
그 시기로 13분이야.
아니, 이게 맞아? 저 씨발 누구 돌아다니는 거 무슨.
몰라라, 나 몰라라 그냥.
줘라.
아, 목이.
때려.
저 오늘 또 빠르게
어, 빠르게.
저건 괜찮아.
처음부터 빠르게 해봐.
두 박자 빠르게 하네.
행위를 빠르게 하지 말고.
오, 성준이 형 좀 좋았다.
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프네.
저 화요일만 되면 공을 못 차겠지.
아니, 심판이 큰 놈 좀 봐라.
어, 여기 있잖아요, 정민이.
아니, 그래, 니가 집이잖아.
그 영호 형 컨디션이 영.
저기 저.
오이. 죽을 것 같아. 아니, 한 그만 막으면 된다니까?
쌈바
뭐하래 봐.
쌈바.
안 나왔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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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부심하고 부심하고 너무 소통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나 나간 줄 알았어.
뭘 보자.
코치 아니야? <laughs>
종민아 말 좀 해줘.
약간 그분 느낌인데? 그 토요일 날 컨트롤.
어, 그니까 약간
그분도 코치잖아요.
어.
안 친해 너랑? 아 진짜? 근데 진짜 잘 차더라 그 사람.
아니, 변명이 개 많던데야, 뭐.
이게 나도 아까 말이 너무 많아.
누가요?
그분이 코치야 뭐.
코치 변명이 너무 많아. 뭐 자기가 잘하거든. 근데 못하면 뭐 공이 뭐 씹히네, 뭐 풋살하가 뭐.
근데 그런 사람은 그럴 수도 있죠. 실력이 되니까.
아, 장이 또 안 해. 장이는 도구 탓을 하지 않지.
장애인.
장이
장도노라고 하지.
왔다!
가자!
왔다! 아!
나이스 상관아.
민규 씨는요?
누구야, 누구?
때려라.
화요일 날 나오기로 했잖아요.
주민규야?
모르겠어.
아이고.
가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놓아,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잖아, 안 불었잖아.
사이로.
아이고.
커미야, 지금 몇 분이야? 2분. 2분 남았다. 2분, 2분. 더 힘내.
화이팅!
우리랑 C랑 할걸? 아마?
잡고 가시죠.
야, 네 핸드폰 있지?
네.
봐봐.
지금 몇 분인지요?
아니.
14분이요.
아니. 그 경기. 그거 내가 올렸잖아.
아까 너무 많다.
전체 단톡이요?
아, 올리고 이렇게 아니 읽지도 않는데.
아, 있어요, 아니요?
뭔가 폼 다 잡고
참 지랄.
뭔가 폼 다.
빨리 가면 해야 돼.
어, 저기 왔어?
아이고.
야, 아니, 있어.
들어가.
야, 야, 진짜로?
들어가. 야, 어떡해, 수영아.
야, 재훈아, 일로 와봐. 야, 20장 이게.
네.
하나 줘.
그래, 그래.
어. 싼 거.
여기 결혼한대.
야, 내가 커피, 진짜요? 너 커피 마시냐? 네? 커피 안 마시, 아니야.
여기
아, 그 사람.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결혼한대 밥 주고 가잖아.
진심이에요? 아니 거짓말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리그라서.
들어올게.
아,
가세요.
이기고 올게.
안 나와요. 형 안 나와요.
안 나온대.
형 안 나와요.
토박이 안 나온대.
안 나와?
주워 아까
야, 꺼져서 나와.
아, 그
진짜.
50초.
아니야.
아니, 아까 줬잖아, 재훈이가.
지금 다시 가져가라 했어.
재훈아!
태훈아!
재훈아! 재훈아! 재훈아!
말씀아.
일단 입으로 해. 일단 네 경기 보고 있어.
안돼. 오케이.
나이스.
아!
막공.
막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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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